우리 교단 멤버들이나 교인들이 실수하기 쉬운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도대체 이 복음운동, 다락방 운동이 무엇인가 질문해 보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다락방을 하다가 떠난 사람도 있어요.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왜인가? 단순히 다락방을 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복음 운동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다락방을 하면 안 되고 복음 운동을 해야 합니다. 도대체 이 단어, 우리 교단이 쓰는 다락방 운동, 이걸 왜 썼는가? 우리 교단에서 쓰는 이 다락방이라는 단어는 우리 교단에서 쓰는 자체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성경 속에, 사도행전 속에 마가 다락방에서 일어난 이 복음 운동을 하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멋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성경 그대로 성경적인 전도 운동을 하자. 우리는 다락방이 뭔가 <clears throat> 모르면 안 되지 않습니까? 모든 문제 해결자 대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인지를 알기 시작하는 운동이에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가르친 하나님의 나라가 뭔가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세계 복음화 될 것인데 그 능력이 무엇인가를 우린 알아야 해요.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다락방 운동입니다. 이것만 계속하고 있으면 다 와요. 팀사역, 미션홈, 전문사역, 지교회의 응답이 다 따라옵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면 그게 뭔가 알아내야 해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 받고 능력 받고 세계복음화 될 거라고 약속하셨는데 그러면 그걸 내가 찾아내야 돼요. 그게 다락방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우리는 사실을 봐야 합니다. 일도 복음도 사실대로 깨달아야 해요. 사실대로 보고 복음 안에서 해석을 다르게 해야 돼요. 사실대로 보고 복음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삶을 살면서 문제를 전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진짜 문제에는 답이 있죠. 자물쇠에 열쇠가 있듯이 우리는 문제 아닌 것을 자꾸 문제로 붙잡으면 답이 없어요. 진짜 문제에는 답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는 우리에게 기회예요. 우리는 자기 문제 생기는 것을 보고 낙심하고 또 남의 문제에는 정지하지 않습니까? 문제는 전부 답이에요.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문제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단이 주는 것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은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고, 하나님이 주는 시험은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큰 것, 응답을 예비해 놓고 여러분들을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선택한 것이 놀라운 응답으로 바뀌어 온다는 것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예배 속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배 속에 들어가야 돼요. 예배 드릴 때에 특히 주일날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힘이 나요. 그리고 있으면 응답이 보여요. 그리고요, 또 주일날 예배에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가운데 또 평일 남은 6일의 시간 속에 개인이 혼자 있는 시간에 예배와 기도 속에 들어가시길 바래요. 평일날 삶 속에 붙잡은 강단 말씀을 가지고 예배와 기도 속에 들어가라. 그 부분에 예배를 혼자 있을 때에 길게 또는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들 일하시느라고 또 시간도 없고 또 혼자서 예배라는 부분에 갑자기 이렇게 부담될 수 있어요. 혼자서 하다 보니까 거창하게 하지 마시고 한 시간, 2시간 이렇게 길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엇보다 지속을 해야 돼요. 하루 5분, 10분이라도 짧게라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clears throat> 가지고 가는 증인입니다. 나의 모든 일에, 모든 사람, 모든 현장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이 전도 제자 루디아의 만남의 축복이 일어납니다. 오늘 <coughs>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는데 이곳에서는 유대인들이 거의 살지 않기 때문에 회당이 없어요. 바울은 기도처를 찾느라고 강가에 갔는데 여기서 여자들이 강가에 모여 기도하는 것을 발견해요. 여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서 자주색 옷감을 팔고 있는 산업인 루디아를 만납니다. 루디아가 복음을 받고 나를 주 믿는 사람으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건하게 머물게 하니라. 내 집에 들어와 복음운동을 같이 하자 하고 먼저 제안을 해요. 빌립보 지역에 하나님이 루디아라는 제자를 숨겨두셨고 이 제자와의 만남의 축복이 일어나고 여기서 미션홈의 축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 16장 그 이후에 계속 보면 이 지역에 귀신 들림 점치는 여종을 고쳐요. 이 사건으로 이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 수입을 얻던 사람들이 수입이 끊어지자 소동이 일어나서 바울 이 전도팀을 감옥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 속에서 또 감옥 안에 있는 간수장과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또 만남의 축복이 계속 일어납니다. 우리의 문제는 전부 축복의 기회입니다. 오늘 하루 이 축복을 찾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 힘 얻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언약 회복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성령의 역사를 힘있는 능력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번성교회의 모든 전 성도님들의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clears throat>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